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시편 백사십오 장부터 백오십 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백사십오 장 찬양가 다윗. 저의 임금이신 하느님, 당신을 들어 높입니다. 영영세세 당신 이름을 찬미합니다. 나날이 당신을 찬미하고 영영세세 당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위대하시고 드높이 찬양받으실 분, 그 위대하심은 헤아릴 길 없어라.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 당신 업적을 기리고 당신 위업을 전하리이다. 사람들은 당신 어미의 찬란한 영광을 이야기하고 저는 당신의 기적들을 노래하리이다. 사람들은 당신의 경외로운 일들의 위력을 말하고 저는 당신의 위대하신 일들을 선포하리이다. 사람들이 당신의 크신 선을 기억하고 알리며 당신의 의로움에 환호하리이다. 주님은 너그러우시고 자비하신 분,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크신 분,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신 분, 그 자비 당신의 모든 조물 위에 미치네. 주님, 당신의 모든 조물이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당신을 찬미합니다. 당신 나라의 영광을 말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의 위업과 당신 나라의 존귀한 영광을 알리기 위하여 당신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 당신의 통치는 모든 세대에 미칩니다. 주님께서는 그 모든 말씀에 참되시고 당신의 모든 조물에게 성실하시다. 주님께서는 넘어지는 이 누구나 붙드시고 꺾이니 누구나 일으켜 세우신다.
모든 눈이 당신께 바라고 당신께서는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때 주십니다. 당신의 손을 벌리시어 모든 생물을 호의로 배불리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길에서 의로우시고 모든 행동에서 성실하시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부르는 모든 이에게, 당신을 진실하게 부르는 모든 이에게 가까이 계시다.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의 뜻을 채우시고 그들의 애원을 들으시어 구해주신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을 모두 보호하시고 죄인들을 모두 멸하신다. 내 입은 주님에 대한 찬양을 이야기하고 모든 육신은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미하리라. 영영세세. 백사십육 장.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가 사는 한. 나의 하느님께 찬미 노래하리라. 내가 있는 한. 너희는 제후들을 믿지 마라. 구원을 주지 못하는 인간을. 그 어린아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날로 그의 모든 계획도 사라진다. 행복하여라. 야곱의 하느님을 도움으로 삼느니 자기의 하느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두느니 그분은 하늘과 땅을 바다와 그 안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시다. 영원히 신의를 지키시고 억눌린 이들에게 올바른 일을 하시며 굶주린 이들에게 빵을 주시는 분이시다. 주님께서는 붙잡힌 이들을 풀어주시고 주님께서는 눈먼 이들의 눈을 열어주시며 주님께서는 꺾인 이들을 일으켜 세우신다. 주님께서는 의인들을 사랑하시고 주님께서는 이방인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돌보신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꺾어버리신다. 주님께서는 영원히 다스리신다. 시온아, 네 하느님께서 대대로 다스리신다. 할렐루야. 백사십칠 장. 할렐루야. 좋기도 하여라. 우리 하느님께 찬미 노래 부름이 즐겁기도 하여라. 그분께 어울리는 찬양을 드림이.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흩어진 이들을 모으신다. 마음이 부서진 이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 주신다. 별들의 수를 정하시고 낱낱이 그 이름을 지어주신다.
우리 주님께서는 위대하시고 권능이 충만하시며 그 지혜는 헤아릴 길 없으시다. 주님께서는 가난한 이들을 일으키시고 악인들을 땅바닥까지 낮추신다. 주님께 감사 노래 불러라. 우리 하느님께 비파타며 찬미 노래 불러라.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땅에 비를 마련하시어 산에 풀이 돋게 하시는 분, 가축에게도 우짖는 까마귀 새끼들에게도 먹이를 주시는 분, 주님께서는 준마의 힘을 좋아하지 않으시고 장정의 다리를 반기지 않으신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을, 당신 자애에 희망을 두는 이들을 좋아하신다. 예루살렘아, 주님을 기려라. 시온아, 네 하느님을 찬양하여라. 네 성문들의 빗장을 튼튼하게 하시고 네 안에 있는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신다. 네 강토에 평화를 가져다 주시고 기름진 밀로 너를 배불리신다. 당신 명령을 세상에 보내시니 그 말씀 날래게 달려간다. 눈을 양털처럼 내리시고 서리를 재처럼 흩으신다. 얼음을 빵부스러기처럼 내던지시니 그 추위 앞에 누가 서 있을 수 있으랴. 당신 말씀 보내시어 저들을 녹게 하시고 당신 바람을 불게 하시니 물이 흐른다. 당신의 말씀을 야곱에게 알리시고 당신의 규칙과 계명을 이스라엘에게 알리신다. 어떤 민족에게도 이같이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계명을 알지 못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로부터 주님을 찬양하여라. 높은 데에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모든 천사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모든 군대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해와 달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반짝이는 모든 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 위에 하늘아, 하늘 위에 있는 물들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분께서 명령하시자 저들이 창조되었다. 그분께서 저들을 세세에 영원히 세워놓으시고 법칙을 주시니 아무도 벗어나지 않는다. 주님을 찬미하여라. 땅으로부터 용들과 깊은 모든 바다들아, 불이며 우박, 눈이며 안개, 그분 말씀을 수행하는 거센 바람아, 산들과 모든 언덕들, 과일나무와 모든 향백나무들아, 들짐승과 모든 집짐승, 들짐승과 날짐승들아, 세상 임금들과 모든 민족들, 고관들과 세상의 모든 판관들아, 총각들과 처녀들도 노인들과 아이들도 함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분 이름 홀로 높으시다. 그분의 엄이 땅과 하늘에 가득하고 그분께서 당신 백성 위하여 뿔을 세우셨으니 당신께 충실한 모든 이에게, 당신께 가까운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찬양 노래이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를 충실한 이들의 모임에서 찬양 노래 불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분 안에서 기뻐하고 시온의 아들들은 자기네 임금님 안에서 즐거워하리라. 춤추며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고 손북과 비파로 찬미 노래 드려라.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좋아하시고 가난한 이들을 구원으로 꾸미신다. 충실한 이들은 영광 속에 기뻐 뛰며 자기들의 자리에서 환호하여라. 그들의 목에는 하느님의 찬송이, 그들의 손에는 쌍날칼이 있으리라. 민족들에게 복수를, 겨레들에게 징벌을 내리고 저들의 임금들을 사슬로 묶으며 저들의 귀족들을 족쇄로 채워 쓰인 대로 저들에게 심판을 내리기 위함이니 그분께 충실한 모든 이에게 영광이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성소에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웅대한 창공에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위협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가없는 위대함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뿔나팔 불며 주님을 찬양하여라. 수금과 비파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손북과 춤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현악기와 피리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낭랑한 자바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우렁찬 자바라로 숨쉬는 것 모두 주님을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시편 백오십 편을 다 읽었습니다. 여러분 시편 읽으면서 어떠셨어요? 음, 다른 뭘까 구약 성경의 다른 부분들보다 조금 더 기도하는 느낌 들지 않으셨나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뭐냐면 어, 일단은 그 시편 백사십오 장이 바로 다섯 번째 시편집의 마지막 장입니다. 그래서 이 알파벳 시편이 마지막 장으로 나오는데, 왜 여태까지는 그 각 그 소 작은 시편집 다섯 권, 일 권부터 사 권까지는 마지막에 이제 영광송 같은 느낌의 이렇게 할렐루야 찬양 기도가 있었죠. 그런데 백사십오 장은 그게 없습니다. 왜 그럴까? 그럼 왜 이게 마지막 장일까? 바로 백사십육 장부터 백오십 장까지 다섯 개의 시편이 시편집 전체의 마무리가 되는 영광, 찬미, 어, 할렐, 할렐이고요. 그리고 기, 이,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 시편집의 마, 그 마침 찬양이기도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편집의 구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일 장과 이 장은 이제 머릿말 같은 시편집 전체의 머릿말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삼 장부터 백사십오 장까지가 다섯 개의 시편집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 시편집 전체를 마무리하고 다섯 번째 시편집을 마무리하면서 시편집 전체를 마무리하는 역할을 하는 이 다섯 장에 걸친 할렐루야, 할렐, 찬양 시편이 다섯 개가 이렇게 장엄하게 쫙 이렇게 서-, 배치가 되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앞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그 하느님께 드리는 탄원의 시편들이 가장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 탄원 시편 안에서도 하느님께 탄원을 드리다가 그분께 신뢰를, 어, 고백하고 또 결국 하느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즉 찬양이 곧 감사인 거죠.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시편집 전체 그리고 시편도 이제 하나님께 막 대들고 막 살려달라고 막 외치다가 그러다가 이제 하느님의 그 크신 자비와 자애와 정의, 공정에 대해서 신뢰를 이렇게 드리면서 마지막에 결국 장엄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곧 감사하며 이 시편집 전체가 마무리되는 거죠. 시편집이 이렇게 다섯 권으로, 다섯 개의 시편집으로 이렇게 구성이 된 의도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모세 오경, 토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의 가장 중요한 모세 오경, 토라가 그들의 율법이고 하느님의 가르침이고 곧 하느님의 뜻이고 하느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시편집은 이 다섯 권으로 구성된 이유가 바로 그 다섯 권으로 구성된 율법, 토라에 대응해서 시편, 그러니까 토라가 하느님의 말씀을 이 인간에게 내려온 것이라면, 하느님의 말씀이라면, 이제 이 시편집 다섯 권은 인간의 응답으로서 이렇게 대응하도록 다섯 권으로 맞춰졌다는 거예요. 음, 그 의미가 그렇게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시편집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음, 이렇게 뭘까, 기도로서 우리 마음 안에 이렇게 콕콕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서 구약 성경을 쭉 읽어왔잖아요. 그래서 뭐 토라도, 뭐 모세오경도 다 읽고, 그리고 역사서, 열왕기, 사무엘기와 열왕기를 통해서 그 뭐 다윗과 관련된 그 이스라엘 왕조의 그 흥망성쇠를 다 보고, 그러는 시편을 보니까 이제 이 시편의 내용들이 더 가깝게 느껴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이제 미사 중에 화답송으로 바치게 되는 시편들 안에서 여러분들, 어, 이 그 하느님께 드리는 인간의 응답, 그러니까 우리 미사 중에도 화답송이 그래서 주로 시편집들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어, 하느님 말씀을 듣고 화답송 시편으로 우리가 응답하고 이런 구조인 거죠. 그리고 복음을 들을 때는 알렐루야 찬양을 드리고, 음, 이제 미사의 구조도 이제 우리의 드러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시편집을 천천히 읽었는데요. 그리고 또 제, 재미난 것은 우리 지금, 지금 보고 있는 우리 성경 한글 번역본 이 성경은 이제 히브리어, 히브리어 시편, 특히나 시편에서는 히브리어 원본 그, 그 히브리어 성경을 이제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죠. 히브리어 성경을 이제 중심으로 이 시편집의 장을 이렇게 구성해놨고, 이게 그리스말 번역본하고 라틴말 번역본하고는 차이를 보인다 했잖아요. 그래서 옆에 가로로 친 게 그리스말, 라틴말 번역본인데 그 둘 다, 그러니까 그리스말 히브리어로 된 것도 그리스말로 된 것도 또 라틴말로 된 것도 시편 전부 백오십 편이거든요. 그래서 구 장에서 이렇게 그것이 이렇게 갈라졌는데 백사십칠 장에서 이게 다시 합쳐지죠. 예, 히브리어 본에서는 이 백사십 장이 하나의 시편으로 나타나지만 이렇게 그리스말과 그 라틴말 성경에서는 백사십칠 장 십이 절, 이렇게 내용으로도 보면 조금 달, 갈라져요. 이제 앞에 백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그 이렇게 하느님께서 이렇게 가난하고 그 그러니까 하느님께 의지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다면, 어, 십이 절, 십이 절부터 밑에까지는 이제, 이제 우리가 앞서 봤던 시온 시편들처럼 예루살렘과 시온에게 주어지는 중심으로 하는 하느님의 어떤 그 보호, 자비 이런 것들 이, 이게 주제가 되는 조금 다른 시편으로 볼 수 있는. 그래서 그리스말 성경과 이제 라틴말 성경에서는 이 십이 절부터 앞에 이제 할렐루야가 더 붙어서 다른 시편으로, 그러니까 백사십칠 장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전체 백오십 장이 또 맞춰지는, 신기하죠? <laughs> 그리고 또 여러분 이제 시편 백사십오 장 같은 경우에 이제 알파벳 시편인데 여기 각주, 각주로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 백사십오 장 십삼 절 밑에 보면 이제 멤하고 이제 이게 알파벳 기호예요. 멤 그리고 눈인데 히브리말 성경에 써 있는 대로 히브리말 성경에는 이 눈 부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 쿰란 그리고 칠십인 역 히, 희랍어 시리아말 역에는 이 눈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을 이제 이렇게 가로하고 각주를 하고서 우리 우리말 성경 번역에도 이렇게 포함을 시켜 놓은 겁니다. 어, 네, 그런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 시편집 정말 유대인들이 하느님의 말씀인 토라에 대한 응답으로 바쳤던 기도, 그리고 오늘날 우리 역시도 우리의 응답으로서 이게 아주 좋은 기도가 되는 이 시편 기도를 여러분들 자주, 어, 읽고 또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음, 가톨릭 성가 사백일 번 주를 찬미하여라, 이 베토벤이 작곡한 노래로도 유명하지요. 이 주를 찬미하여라 노래 성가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